공로상 품격 높은 기사 부문 화가 송명재. 위의 분은 화가로서 현대미술진흥에 크게 이바지하심은 물론 예술 전문 인터넷 신문의 전문 기자로서 품격 높은 기사를 보도하며 대한민국 예술 발전에 기여하셨기에 상패와 상품을 드립니다. 드리는 분은 이와 같습니다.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네, 휘호 작품 담아주시고 축하 꽃다발 준비하신 분은 이동해서 함께 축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참 좋은 상을 이렇게 타리라고는 저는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화가이면서 수필가이면서 또 이번에는 또 이렇게 한국예술 뉴스에 대한 이렇게 또 상을 타게 되니 너무도 참 감개무량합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이끌어주신 이연소 이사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것을 가르쳐주시고 많은 것을 지도해 주신 선생님이십니다. 앞으로도 이 상을 받는 것은 더욱더 잘 하라고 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부족하지만은 저보다도 참 많은 선생님들이 계시는데 이렇게 참 저에게 이렇게 또 이러한 과분한 상을 주신다는 것은 저로서는 평생 잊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자리에 오셔서 이렇게 또 서로가 이렇게 얼굴을 맞대고 이렇게 보는 것도 저에게는 참 감사한 일입니다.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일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